두려워 말라 마리아여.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은
이 조상이 태어났던 도시와 마을에서
저는 누추한 마구간뿐이었습니다. 목동들은 구유에 누운 갓난아기를 보려고 서둘러 갔습니다. 그리고 동정녀 어머니와 구주 탄생의 복음을 전하는 최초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시므온입니다.
이 아이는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. 그대들에게 축복이 있을지어다.
유월절에 그를 예루살렘에 데리고 갔습니다. 그들이 예수를 찾기 위해 시내로 돌아온 지 3일째 되던 날,
누구의 아이인데 이런 것을 묻는가?
나사렛에서 왔습니다. 이 아이가 우리 함께 떠난 줄 알았죠. 아이의 열성을 너그러이 봐주시오.
선생들은 아이의 명철함에 놀랐습니다.
주님, 내 외동딸을 구해주세요. 주님, 그 애는 겨우 12살밖에 안 됐는데 죽어가고 있습니다. 도와주세요, 제발.
주여! 예수님! 파도가 덮쳐옵니다. 주여 구하...
만일 이 사람이 정말 선지자라면 이 여자가 누군지 잘 알 텐데 말이야.
중 강도를 만났는데 강도들이 그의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게 하고는
친절을 베푼 사람이야.
<laughs> 너희도 이같이 행하라. 아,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.
저 사람 세리잖아.
빨리 내려오너라, 삭개오야.
삭개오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지?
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,
기도하는 집이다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도다. 아버지여, 만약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어 주소서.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. 어찌하여 자고들 있느냐? 유다야,
군병들이 예수님을 대제사장의 집 뜰로 데려가서 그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희롱했습니다.
이게 왕이 입던 옷이야.
왜 그분을 괴롭히시나요?
아버지여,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.